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촬영은 예, 야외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날씨가 워낙 좋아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봤는데 어, 솔직히 좀 추워요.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직까지는 조금 좀 외투가 좀 필요한 날씨인 것 같아요. 일교차가 커서. 예, 근데 날씨가 좋은 줄 알고 나왔는데, 아, 어쨌든 차만 이쁘게 나, 나오면 됐죠. 그죠? 그래서 오늘 선보이는 차량은 또 날씨가 또 괜찮아지고 있으니 캠핑에 조금 어, 중점을 맞춘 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나들이도 많이 다닐 수 있는. 그래서 현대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제가 봤을 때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동급으로 봤을 땐 쏘렌토인데 쏘렌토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져요. 이 차량은 가성비가 굉장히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사륜 구동을 어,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어디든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설명을 드리고요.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싼타페 씨엠 이 점 이 브이지티 엔진을 갖고 있어서 디피에프를 장착을 안 해도 되는 차량이어서 수도권이나 매연 등급을 제한하는 동네, 그런 도시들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또 등급도 엠엘엑스이기 때문에 어쨌든 중간 등급이에요. 어느 정도 옵션은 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됐고요. 주행거리 약 십육만 칠천이어서 주행거리 면에서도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교환도 없습니다. 지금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잘 탔어요. 지금 외판 교환이나 단순 교환도 없고 뼈대나 프레임 건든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는 완전 무사고라고 불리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선택한 이유가 또 있어요. 타이어예요. 타이어가 앞뒤 타이어가 완전 신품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보니까 십팔 인치더라고요. 한 짝에 적어도 한 십삼, 십사? 뭐 좀 좋은 타이어는 십팔만 원 이렇게도 가는데 네 짝 하면 얼마예요? 거의 뭐 육십, 어, 칠, 팔십만 원 정도가 세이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이 중요하겠죠. 바로 오늘 이 차량 오백구십구만 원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고요. 어, 쏘렌토랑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이 정도 스펙을 갖고 있다면 진짜 한 팔백만 원 정도는 할 거예요. 그래서 이백만 원 갭이 나는데 저는 그 이백만 원 갭으로 수리를 할 것 같아요. 저 생각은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사이즈나 이런 거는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 화이트 바디잖아요. 보통 이 싼타페는 은색이 많거든요. 좀 칙칙해요. 네, 화이트 톤을 갖고 있어서 좀 더 화사한 느낌, 이 좋은 날씨에 딱 맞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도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월의 흔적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하, 진짜 사용감이 주름은 좀 있지만 찢어지거나 뭐 해진 부분, 돈이 들어갈 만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있어요. 전동 시트 작동 이상무. 예, 아주 작동 잘 됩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그리고 사용감이 너무 없어요. 지금 요런데 버튼들이나 핸들 사용감, 까짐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여기 은근히 이 기어봉이 많이 까지더라고요. 많이 잡으니까. 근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어, 잘 탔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야, 요게 왜 이탈이 돼 있냐? 요거는 저희가 보수를 해 놓겠습니다. 아쉽긴 하네요. 딱 잘 되어 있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뭐 문제없이 출고해 드릴 거니까요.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듀얼 에어백 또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이에요. 이때 당시에 정품 내비게이션 굉장히 비쌌어요. 근데 아쉬운 게 카메라가 없더라고. 네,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카메라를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화면이 있으니까. 그래서 좀 투자를 하셔서 카메라를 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씨엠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 근데 아, 블랙박스가 완전 구형이네. 요거는 제가 하나 가시는 게, 예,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썬루프가 있어요. 예, 썬루프. 썬루프가 작동 잘 되고, 어, 레일 소리도 안 나요. 보통 이 먼지가 많이 끼거나 좀 문제가 있으면 딱딱딱 해서 구리스 발라서 좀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깔끔하네요. 어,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위아래로 하이 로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미션 변속. 미션 변속도 충격이 없더라고요. 이 정도면 뭐 어디든 갈 수 있죠. 이 정도 상태면 괜찮습니다. 자, 블루투스도 되니까 여기 핸즈프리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대박인데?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아, 이게 또 있네. 이게 이제 옵션 좋은 차들만 또 들어가 있는데, 전자식 이제, 어, 브레이크 페달 이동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모하비나 이런 데 들어가 있어요. 모하비도 케이브이 삼백에 들어가 있는 옵션인데, 어, 요 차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 윈도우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도 문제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 다 작동 잘 되네요. 자, 저희는 뒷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뒷시트 보시면 뒤에도 큰 사용감은 없어요. 이 정도면 솔직히 A급이에요. 중고차 시장에서 지금 약 십 몇 년이야? 십삼 년 정도 차 됐는데 이 정도면 잘 탄 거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뒤에 앉았을 때, 앉았을 때도 푹신푹신. 그 다음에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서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송풍구는 여기 필러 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게 바로 이 폴딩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캠핑 말씀드렸잖아요. 차박을 또 할 수 있는 계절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폴딩해서 매트 깔고 주무실 수 있는 이렇게 이제 공간을 만들 수 있고요. 이게 또 잘 안 되는 차들도 많거든요. 고장 나가지고. 근데 이상 없네요. 일단 이, 이따 피고 어, 트렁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트렁크 같은 경우는 또 에스유브이의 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폴딩 해놓으니까 딱, 어, 제가 일부러 올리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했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인지 보려고 했는데 진짜 넓다. 이거 매트 깔고 잘 수 있지 않아요?
침대인데?
침, 진짜 여기에 요즘 뭐 토퍼 이런 거 잘 나오더라고요. 깔고 딱 썬루프 있으니까 별을 딱 보는 거야. 괜찮죠? <laughs> 별 보러 가기에 딱 좋아요. 분위기 잡기에 딱 산타페에서, 이천구 년식 산타페에서 별 보면서 분위기 잡기 가능합니다. 이 차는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사용감, 왼쪽에 이제 플라스틱 라인들 좀 사용감이 많으면 다 막 해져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 것 같습니다. 네, 괜찮네요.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가성비 폭발하는 SUV 현대 산타페 씨엠 차량 만나봤고요. 지금 동급 라인에서 굉장히 또 저렴한 지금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륜이면서 지금 이천이백 씨씨 엔진을 갖고 있어서 토크와 어떤 마력수가 높아서 힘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눈길이나 빗길 위험한데 또 사륜이라 그런 걸 다 해치면서 예, 제 길을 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타이어까지 완벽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안 살 이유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렴하게 SUV 고르시는 분들에게 예, 이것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 나와 있습니다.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 어, 전국 탁송도 가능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대신에 전국 탁송, 탁송 같은 경우는 소비자 분께서 예, 비용을 부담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서 어, 저는 마무리할게요. 할부나는 됐고요. 어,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보다 더 좋은 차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밖으로 나가세요. 지금까지 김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